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따라라 2호선 1차분과 새로 생긴 따라 7호선 3세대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걸 보시면 알겠지만 금색입니다. 네, 금색은 처음으로 받게 됐고, 네, 이거는 제가 분단선 동그리가 있는데 그거가 똑같은 은색이네요. 근데 이게 7호선이 그 업데이트 완료될 때부터 새로 생겼죠. 이건 원래부터 있었고, 다행히도 이거는 2호선 중에 마지막으로 판매되었던 거였어요. 네, 키링 중에서 4차분도 새로 나오긴 했는데 그건 못 샀습니다. 네, 이미 중단됐고. 네, 그런데 이게 잘 만들어놨어요. 아쉬운 점이 이쪽에 원래 1층 같은 경우에 여기에 뭐 사이드 미러가 있잖아요. 이건 못 구해서 약간 아쉽고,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런 파란색 자국이 남아있습니다. 7호선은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오, 멋지네요. 여기 S서울교통공사로 되어 있고, 여기도 S서울교통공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